한 판만이라도 이겨보자. 와, 씨. 아, 놈진 너프 당해라. 개 힘들다. 요즘 진짜 제일 상대하기 힘들어, 놈진이. 이게 안 돼? 개잘 때렸으면 개추! 오케이. 아, 저놈의 배꼬집기를, 씨. 그만 꼬집어! 쉬나갔어. 아, 이게 딜캐가 안 돼. 풍가르기. 나이스! 벽. 야, 이번 판 잘해서 이겼다. 네, 저 키보드 유저입니다. 나이스 초풍! 그렇지! 아, 이러지 마삼! 이러지 마삼! 몇 대를 맞는 거야, 지금 하단을. 잘 때리면 끝. 와! 아! 휴! <laughs> 씨! 어, 콤보가 쓰레기 될 뻔. 으토시. 버러지 같네, 진짜 개짜네, 이 미친 새끼, 티라노 새끼. Let's go, let's go, 아강! 아, 이러지 마삼. 자! <laughs> 섹스, 브로.
어허.
뭔스요? 섹스요, 섹스.
어허, 어허.
아, 또 진이야. 아, 좀! 그만! 아, 나 연승 좀. 와, 저치 개빨라, 이 사람. 죽어요, 이거? 이러와! 진짜 모른다. 일단 때려, 일단 때려. 야, 이거 킬각 안 나왔지? 어떻게든. 대시 레이저 어때? 대시 레이저? 그래! 박시초 일식.
으토시! 얼레? 맞아 버린 거냐? 벽을 돌려 버려야겠지? 나락 헐. 와, 나이스 콤스! 어어어어어어. 야야야야야, 태세 바뀌고 연각은 뭐냐고, 뭐야, 어이! 아, 병신 콤스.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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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게 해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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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반응해버리는 박시초 선수. 도도메다! 주넨와 하야인다요. 헐, 지리네. 이걸 안고 띄운다라. 몸진 선수 반응 개좋은데? 와, 다 막았다. 미친. 야, 이거 이겨야 돼. 야, 이 정도로 내가 열심히 가드했으면 이겨야 된다. 원래? 나이스. 나이스! 여기서 벽 보내. 와, 개 잘했다. 야호! 너무 맛있어! <laughs> 천사백 점 개 맛있는데? 응하네? 파크를 내가 대처를 너무 못한 듯? 와우, 보아 러브! 진짜예요? 아니, 보아꽃님 게임 하시는구나 요즘. 촤! 진지하게 해봄. 야, 웨이브 쳤는데 초풍 뭐야? 대박 대박. 나이스. 나쁘지 않아? 아우야! 이게 내가 줘? 아우, 결국에 나락이지 여기선. 오케이. 어우, 되게 잘해. 안돼!
나이스 콤보. 아! 오, 나이스 초풍픽! <laughs> 아, 나이스인데 이거? 어, 이제 태세 나온다. 나락 잘 막으니까. 밟아. 오케이. 지렸다. 아, 그만 질를걸. 너무 욕심부렸다. 콤보 약하다. 나갔어. 어우야! 와, 방금 근데 선입력 초풍이 약간 느렸나? 왜 피해줬냐? 까비. 까비. 나온다, 나온다. 또 나락이다. 와, 아니었어, 이번엔? 나이스! 이겼다. 아, 카즈야는 그게 시계로 피해줘? 카즈야 대 카즈야 하면은? 뭐 그런 게 다 있냐? 아니, 그게 돼? 야, 이 리플 좀 봐보자. 아니, 이게 다 맞는 게 아니었구나. 뭐 리리도 아닌데. 야, 피해지네. 와, 진짜네. 이거 왜 피해지냐? 야, 그럼 뭐 해야 돼, 이거 카즈야. 야, 이거 누구누구 그래요? 나 이거 가르쳐줘봐. 드라, 브라, 킹, 빅터, 카즈야? 왜, 왜, 왜 피해지지, 이거? 아니, 근데 방금 사실 이거 다음에 횡치는 거 자체가 근데 엄청 무서운 행동인 거 알아? 사실 이거는 캐릭이 안 맞는 게 좀 띠껍긴 한데 그래도 정말 좋습니다. 어. 근데 방금 내가 나 모르고 횡쳤어. 횡쳤는데 초풍이 피해줬어. 목숨을 건 것도 아니야. 그냥 아다리가 맞았어. 나는 왜 횡돌았을까 거기서? 이건 사실 말도 안 되게 무서운 행동이야.
So dance while I put you in a trance. And let's party. Boogie in your body. Work that body, work that body. Make sure you don't.